그립 너무 좋아요?
안녕하세요, 슥슥입니다. 준호랑 지금 이제 샤먼 대회 준비하러 왔고 오늘 처음으로 이벤트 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새로 확장된 엑스포디움 체육관이고요. 안녕하세요. 이분도 어딜 가나 있네. 첫 번째는 이 이벤트 원 로프랑 devil press 있는 거고,
I've been staying outside, yeah, so I don't think about life, yeah. Can you send me a light? 'Cause I can't take it, I can't take it. You got me feeling alright, yeah. Every day by your side, yeah. Can you send me a light? 'Cause I can't take it, I can't take it. I don't wanna think about it every day. You know that you kinda wanna feel the same way. So much time, you just had to play pretend. I've been so lost, I just wanna run away, run away, run away right now. I gotta go, I'm wasting my attention. You've been on my mind, I could touch the sky. So lost, I'll be running up and down, trying to think about you all the time. I don't really need to apologize. I know, I know, I know that you like it.
아, 매콤한데요. 이게 중간에 toe to bar가 제일 복병입니다, 여러분. 그 toe to bar에서 전환이 많이 탕되는데 <laughs> 이런 그립 쓰세요, 알겠죠? 왜 하나 한 번 더 나눠가자 할까 이랬는데
Devils에서 휴식 안 돼요?
Devils는 할만했어요.
네.
처음 또 맞춰봤는데 신체 조건이 비슷해서 그런지 또 잘 맞네요. 이제 이제 헌경이 형 솔로 차례. <laughs> 아, 이벤트 원 엑스포디움 팀전은 완전히 다 싱크로 동작이에요. 그래서 나눠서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사실상 개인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.
개인전이죠.
네. 이 개인전을 내 파트너랑 얼마나 똑같이 잘 가느냐 이 싸움인 것 같은데, rope climb이 일단 두 개가 높이가 달라요. 그래서 저희는 전략을 준호가 후반부에 좀 더 강해서 제가 먼저 긴 로프를 타고 준호가 먼저 짧은 로프를 탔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런지는 사실상 recovery라 생각해야 됩니다. 여기서 만약 힘들다? 운동 더 하셔야 돼요. Devil press는 어차피 열두 개를 해야 되는데 질질 끄는 것보다는 빨리 끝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 숨쉬기도 그렇고.
오십 파운드가 솔직히 막 어우 너무 무겁다라는 느낌이 들면 안 되거든요. 최대한 devil's press를 근지구력이 아니라 유산소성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음. 심박수가 털린다라는 느낌으로 하는 게 맞고, 왜냐면 여기서 당기는 full 근육을 다 써버리면 toe to bar에서 망가지고 딱 세트 toe to bar에서 devil's press에 가서 그 페이스를 어떻게 유지하느냐가 그냥 그게 WOD인 것 같습니다. 딱 Devil's 끝나니까 드는 생각이 아, WOD 다 끝났네.
두 번째 Devil's 끝냈을 때.
네.
그리고 toe to bar를 사실 사십 개면은 누구나는 아니지만 좀 숙련된 분들이면 unbroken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개수거든요. 근데 저희가 지금 끊어서 할 땐 십육, 십이, 십이 이렇게 끊어서 했어요. 그런데도 제가 마지막 십이 때 전환이 좀 힘들더라고요. 그게 이제 Devil's Press에 조금 영향이 가긴 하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생각보다 빠르게 나눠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
한계점을 도달하면 그냥 거기서 끝난 겁니다.
그 함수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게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거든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, 그 딱 올라가는 그 지점 전까지만 해야 되고, 그 지점을 넘어가 버리면 devil's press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돌아오지 못합니다.
힘듦이. 진짜 악마 프레스가 될 수도 있어요.
이제 다음 WOD 설명 한번 해주시죠.
원래 이벤트 쓰리 하려고 했는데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이벤트 투 그 rowing 사 분 타고 일 분 쉬고 사 분 안에 max clean 되는 거예요. 그거를 이제 지금 full로는 안 하고 좀 prep식으로 할 건데, 어, 먼저 rowing 타는 사람이 뒤에 clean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사실 엄청 힘들단 말이에요. 왜냐면 사 분 max가 진짜 그 고통스러운 거라서. 근데 그걸 준호가 해준대요. <laughs>
고통 담당.
그래서 제가 먼저 clean을 아마 하게 될 거고, 어, warm-up 때 일 차 시도까지 올려놓고 그 바로 일 차 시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하는 분들은. 일단 prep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 분씩 번갈아 가면서 두 번 타고 이 분씩 번갈아 가면서 한 번 타고 저는 바로 clean.
어, 오늘은 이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.
네, 맞아요. 컨디션 관리가 일단 우선이니까 지금 뭐 더 한다고 느는 건 절대 아니어서 바로 해보겠습니다.
Let's go.
게임 페이스
네, 맞습니다.
게임 페이스가 몇 분 정도죠?
게임 페이스 천오백, 천육백 계속 유지하는 게 목표긴 합니다, 저는.
오케이. 행복해요?
어, 안 행복합니다.
One arms 탔잖아요. 그래도 백팔 좀 넘기기가 힘든데.
행복해요?
내가 이거 왜 시작해?
왜 이걸 막으면 안 되지? <laughs>
아, 아 너무 시원하길래.
Nice.
자, 이때 이제 사실 사 분이란 시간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에 많아야 세 번, 진짜. 아니면 두 번 확실히. 네. 와, 이거 rowing 타고 하는 사람 개 힘들겠다.
야, come on. Good. 야, up. Nice.
두 번째 하는 사람, rowing 타고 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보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.
야, nice. 맞다. 오케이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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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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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Nice.
Nice.
와! 나는 행복하다! <laughs> 행복할 거야, 분명.
행복보다는 회복이 필요할 것 같은데.
아, 네.
<laughs>
야씨, 삼백십오 도 이렇게 무거운데. 알겠습니다. 또 후기. 운동 다 했으니까 본업 해야죠. <laughs> 여기 엑스포디움 사무실에서 이제 또 신제품이 나왔는데 시월 초에 이제 나올 이 카키 색상 프리미엄 블랙 라벨 벨트, 이거 촬영하려고 합니다.
수정이 형, Black Label 한번 해줘요.
블랙 뭐?
Black Label.
Black Label.
오, 좋다.
Black Label이라 발음하세요, 알겠죠? 어. 개느리게 블랙 아웃이 온 것 같아.
좋아요?
어, 너무 좋은데요?
원어민 발음.
엑스포디움 khaki belt, Black Label.
도리스가 또 싸준 도시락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 두 개 이벤트를 해봤고 이제 한 마지막 그 이벤트 쓰리는 내일 해볼 건데 그것도 가능하면은 저희가 영상 찍고 바로 올려드릴게요. 여기는 이제 중국 샤먼이고 너무 덥습니다. 한국은 엄청 시원해져, 시원해지고 있는데 그 긴팔 입고 왔다가 와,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준호는 지금 여기 샤먼에서 한 삼 주째 살고 있고 중국이 너무 좋다 하네요. 미국 살다가 중국 오니까 <laughs> 약간 부자놀이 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돈 걱정 없이 산다는 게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.
근데 그렇다고 quality가 나쁜 건 아니에요. 진짜 다 엄청 괜찮고 우리가 그 막 생각하는 중국 이미지랑은 실제로 다른 것 같아요. 와서 보니까.
중국 너무 좋아요?
아, 그러니까 막 맹목적으로. 아, 아니다. 그냥 얘기 안 할게. 아, 이게 너무 민감해, 형이. 그 중국이랑 여기 미국이랑 좀 훈련 같은 걸 비교했을 때 어떤 것 같아?
어, 미국은 다 친구들이 있으니까 더 재미있다는 느낌이 있고, 여기는 좀 전지훈련식으로 왔기 때문에 진짜 어, 집중해서 운동했는데 단점이 먹는 게 좀 일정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거. 왜냐면 호텔에서 있으니까 이렇게 뭐 음식을 해먹고 그런 게 아니, 아니니까 단백질 찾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단백질 음료를 찾을 수가 없어요.
아, 맞아. 단백질 음료가 없, 없더라고요, 진짜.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막 오리 머리, 오리 목 이런 거.
단백질이 모자라서 저녁에 통닭 한 마리를 시켰거든요.
여기서?
네, 통닭에 머리랑 목이랑 아 이렇게 꽃 닭발도 그냥 통 닭, 그냥 닭이었어요.
진짜 <laughs> 그대로 있구나.
네, 그대로. 그래서 그 머리를 이렇게 뜯는데 진짜 좀 그렇더라고요.
샤먼 놀러 오세요, 여러분. 놀러 오셔서 여기 사무실에 올 수 있나?
드라이빙 삼만 원?
아, 네. 제 계좌로. 장난이고, 아무튼 샤먼 오시면은 오셔서 운동하셔도 됩니다. 근데 아무도 안 올 것 같아. <laughs> 아이고.